배수정 기자, 뽕숭아학당에서 중식대가 이연복의 수제자 이찬원과 영탁이 트롯맨들과 요리 경연을 하면서 내일은 미스터 요리왕의 승자가 가려 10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에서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가 글로벌 방송인 럭키, 알베르토, 그렉을 만나고 설맞이 초특급 글로벌 요리 대전을 하게 됐고 트롯맨들이 10돈 황금소를 내걸고 글로벌 요리의 향연을 보여주고 업그레이드된 내일은 미스터 요리왕을 경연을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는 약 2주 동안 10돈 황금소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모습을 지켜보게 됐고 이어 이어 트롯맨들은 어떤 미션인지 궁금한 가운데 미국, 이탈리아, 인도, 프랑스, 그리스, 러시아, 오스트리아, 가나 등 세계 30개국에서 세 주가를 골라 다음 장소로 이동했고 전혀 예상치 못한 외국인 게스트를 만나 트롯맨들은 모두 한복을 입고 선비의 모습으로 나타났고 모두 미스터 트롯 경연 당시를 떠올리는 모습을 보였다. 임영웅은 등장하자마자 큰 절을 하고 설날 특집으로 딱지치기와 씨름 등 전통놀이를 하게 됐다. 장민호와 김희재 그리고 임영웅과 황윤성, 영탁과 이찬원이 설맞이 특별 수업으로 짝을 이뤄서 미션 노래를 맞추는 모습을 보였다. 이희재와 장민호는 인도팀으로 4인조 걸그룹 힌트를 받고 샤크라 노래를 불렀지만 주인은 글로벌 방송인 인도인 럭키의 모습을 확인했고 럭키가 만든 인도 요리를 영탁과 이찬원은 이탈리아 방송인 알베르토의 요리를 먹게 됐고 여러가지 정통 이탈리아 요리에 감탄사를 자아내게 했다. 또한 임영웅과 황윤성은 미국 출신 소울장인 그렉을 만나서 붐 선생님과 함께 미국 요리를 먹고 식사 후 소울이 담긴 노래를 불러봤다. 이어 그렉은 영탁의 찐이야를 소울을 넣어서 불러보였고 붐은 도대체 몇 번을 꺾는 거야 라고 감탄사를 멈추지 않았다.
그렉과 임영웅은 오래된 노래를 듀엣으로 부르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세 팀은 지금부터 미션으로 내일은 미스터 요리왕을 하게 됐다는 말을 듣고 요리 경연을 특히 영탁과 이찬원은 중식대가 이연복의 수제자로 자리 잡았는데 둘의 요리가 어떻게 탄생할지 궁금하게 했다. 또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황윤성, 김희재는 요리 대결을 하게 됐고 누가 황금소를 받게 될지 시청자들에게 궁금증을 자아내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은 매주 수요일 오후 10시에 방송된다.